2018 평창 동계올림픽 폐막을 앞둔 2월 25일, 이곳에 아주 특별한 공연이 펼쳐진다는데요. 강릉역에서 월화거리로 이어지는 환영의 길놀이와 강릉 무형문화유산에 빛나는 학산 오독대기 공연입니다. 하지만 오늘 월화 스테이지에 진짜 주인공이 있다는데요. 바로 유네스코 인류문화유산의 주인공 평택농악, 그리고 농악을 펼치는 사람들입니다.
전 세계인들이 모이는 올림픽에 꼭 저희 평택농악을 알리고 또 외국인들에게 전통문화를 알리고 싶어서 이쪽 현지 관계자들하고 여러 차례 미팅을 통해서 좋은 기회가 돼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무대에 올라갈 준비를 하는 평택 농악보존회 단원들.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데요.
지금 올림픽 때문에 뭐 전 세계인들도 각 지역 다른 분들도 많이 와서 보시니까 더 잘해야 되겠다라는.
매 공연이 다 그렇지만 특히나 더 조금 더 설레기도 하고 기대도 되고요.
공연을 보기 위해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관광객들에게 평택농악의 아름다움을 알리고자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평택농악 판굿으로 문을 연 공연, 그리고 관객이 함께 어우러진 신명나는 한마당, 얼쑤!
자, 이것이 뭔고하니 바로 번화라는 것으로 햇볕이 쨍쨍 찐 날 머리 턱 쓰면 양산되는 것이고 비가 주룩 내린 날 머리 턱 쓰면 우산이 되는 거였습니다.
채로 둥근 번화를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 돌리면서 노는 놀이인 번화놀이로 객석 분위기는 점점 고조됩니다. 마지막으로 평택농악만의 백미, 바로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무동놀이가 펼쳐집니다. 춤추는 아이를 뜻하는 무동. 어린아이가 어른의 어깨 위에 올라가 여러 가지 춤과 기술을 보여주는 공연인데요. 설이나 추석 등 명절을 즐기는 풍습으로 춤과 기예 공연이 인상적입니다.
네, 평택 농악을 보면서 농악도 이렇게 다채로울 수 있고 정말 감명 깊었던 것 같습니다.
어깨 위에다 하고 그 무등을 태워서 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이제 아이들 태우고 그 농악하는 모습이 어른들하고 이제 아이들하고 조화롭게 이제 좀 잘 이제 표현된 것 같아서 참 재밌었어요.
대한민국 최초의 동계올림픽, 스포츠 축제에서 빛난 평택농악, 그리고 이곳에 평택의 얼과 전통을 이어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